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장명진 변호사입니다. 오늘도 제가 전세보증금 반환 관련돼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전세보증금 반환 소송을 이미 하시고 있는데 이사를 가시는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떤 것들을 주의해야 하는지 좀 준비해 봤습니다. 전세보증금 반환 소송을 결심하시기까지 참 여러모로 또 힘들고, 그리고 제가 다른 영상으로도 말씀을 드렸던 적이 있었는데 전세보증금 반환 소송 전에 준비해야 할 것들이 또 있어요. 집주인한테 주택임대차보호법에서 정한 기간 내에 내용증명이나 문자나 통화 녹취로 남긴다든지 어떠한 방법으로든 의사표시가 도달되게 만들고, 내가 그 기간 안에 나는 이 집에서 나갈 것이니 이제 이사를 할 수 있도록 보증금을 준비해달라, 이 정도 이제 의사를 전달해 놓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규정된 기간 안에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임대차 계약을 해지를 시켜놓고 그 다음에 임대차 계약 해지를 전제로 보증금 반환 소송에 들어가게 됩니다. 자, 이제 보증금 반환 소송에 들어갔어요. 그래서 우리 의뢰인들 케이스 굉장히 이제 여러 개가 있어요. 그냥 어차피 이사 가는 거는 크게 급하지 않아요. 내가 여기서 묶인 전세 보증금 반환 못 받을까 봐 그게 걱정되는 거지. 그리고 아이 학교도 여기서 다니고 있고 저도 여기서 직장이 멀지 않아서 지금 이 집에서 계속 살면서 소송해도 됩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 제가 굳이 이사를 추천드리지 않아요. 어떤 분들은 상담에 오셔서 아, 이자 받으려면 이사 가야 되는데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경우도 있는데, 이사가 지금 굳이 필요하지 않다면 그것 때문에 이사 비용도 생각하셔야 되니까 무조건 이사를 그렇게 제가 추천드리지는 않고요. 그런데 만약에 이제 내가 살면서 우리 의뢰인 케이스 중에서도 당장 이사를 하셔야 되는 이제 케이스가 있습니다. 만약에 아파트 분양을 받았을 수도 있고, 아니면 다른 데랑 이미 계약을 해버려서 그쪽 계약을 이제 해제하지 못해서 어쩔 수 없이 그쪽으로 입주를 해야 된다. 아니면은 내 직장이나 아이들 학교 때문에 어딘가로 바로 이동을 해야 된다. 이러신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소송은 이미 시작이 되었다 하면 일단은 임차권 등기 명령 꼭 설정하고 나가셔야 합니다. 이제 그 부분은 제가 임차권 등기 명령 다른 영상으로 좀 자세히 찍어둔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를 한번 꼭 참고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임차권 등기 명령을 법원으로부터 받아서 등기부를 확인해 봤더니 잘 설정이 되어 있다. 이러면 이사를 가셔도 무방하고 주민등록을 다른 데로 이전하셔도 무방합니다. 왜냐하면 그때 제가 설명드렸듯이 대항력이라는 것이 그 주택임차권 등기가 설정됨으로써 유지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무엇을 해야 할까요, 여러분? 임차권 등기도 받아서 설정해 놓고 주민등록 이전했어요. 그리고 나도 실제로 이사까지 완료를 했어요. 자, 그렇게 되면 법적으로는 어떤 상황이 되는 거냐면요. 여러분, 만약에 이제 임대차 계약이 종료가 되면 임대인, 임차인은 각자 동시에 이행해야 하는 의무를 갖게 됩니다. 어떤 의무를 갖게 될까요? 임대인 같은 경우에는 내가 받았던 보증금을 돌려줄 의무가 있어요. 그래서 임대인 같은 경우에는 보증금 반환 의무, 임차인 같은 경우에는 어떨까요, 여러분? 목적물, 그러니까 이 물건, 내가 거주했던 이 집을 깨끗이 비워서 임대인한테 원상태로 돌려줄 의무가 있습니다. 한마디로 목적물 반환 의무가 있는데요. 이거는 임대인과 임차인이 동시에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누군가가 근데 이걸 먼저 해버렸다고 하면 상대방은 자신의 채무를 이행하지 못하는 이행지체 상태에 빠지게 됩니다. 네, 민법상 용어인데요. 한마디로 동시에 약속을 해서 해결해야 되는 문제를 한 명은 이행을 했고 한 명은 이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한 명이 계속 약속을 못 지키는 상태로 남게 된다는 뜻이에요, 여러분. 그렇게 되면 이런 경우에는 이사를 이미 해버렸다. 근데 임대인은 나한테 돈을 주지 않아요. 나는 예쁘게 집을 다 비워서 이사를 해놨는데, 그러면 임대인이 이행지체 상태에 빠지게 된 것이고, 그렇다면 우리 소송에서 청구 취지를 변경해야 되는 필요성이 생깁니다. 맨 처음에 내가 이 집에 살면서 보증금 반환 소송을 들어갈 때는 청구 취지를 동시 이행을 할 수 있는 걸로 쓰게 돼요. 그래서 내가 이 집을 비워줄 테니 임대인은 나한테 돈을 주세요 라는 청구 취지를 하게 되는데, 만약에 내가 중간에 이사를 가버렸다고 하면 이제부터 이자를 붙여야 합니다. 왜냐하면 나는 의무를 이행했는데 임대인은 의무를 이행하지 않은 상태로 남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쉽게 말씀드리면 어떤 식으로 청구 취지를 변경하냐 하면은 이사 간 날 기준으로 내가 이사 간 날 다음 날부터 청구 취지나 청구 원인을 변경하는 신청서의 부본이 송달될 때까지 상대방한테 그때까지는 이제 5%의 법정이자를 붙이는 걸로 하고, 청구 취지 및 청구 원인 변경 신청서가 임대인에게 도달된 날 다음 날로부터 임대인이 나한테 돈을 다 갚는 날까지는 소촉법에 의해서 12% 지연손해금을 붙인다. 예, 이런 식으로 청구 취지를 변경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내가 이사를 갔다고 하면 만약에 그 동시이행 의무를 나타낸 청구 취지대로 그대로 방치하시면 안 됩니다. 내가 이사를 갔으면 나는 이제 이자를 붙여야 돼요.
그래서 만약에 집주인이 계속 안 주면 나는 계속 이자가 붙는 상태를 유지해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때 청구 취지를 변경해야 되는 필요성 정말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또 이거와 동시에 정말 중요한 게 주민등록을 이전하시기 전에 임차권 등기명령 받아서 등기부에 잘 설정됐는지 확인하는 거, 그것까지 꼭 이거 두 가지. 다시 한번 정리하면 임차권 등기명령 그리고 청구 취지 변경. 왜? 이자와 지연손해금 다 모두 붙여야 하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여러분. 그래서 보증금 반환 소송을 하시면서 이사를 준비하실 때 어떤 점을 좀 유념하시면 좋은지 제가 사건을 하면서 이제 계속 겪어온 거를 토대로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오늘도 제 영상이 보증금 반환 소송 관련돼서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